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강태선, 대한민국 토종 아웃도어 시장의 개척자이자 연매출 3천억 원이 넘는 블랙야크 그룹을 이끄는 1세대 현역 창업자이다. 하지만 이런 그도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는 아무런 기대도 번듯한 뒷배도 없는 평범한 청년에 또 불과했다. 무일푼으로 창업해 스스로를 인생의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그가 국내 최초의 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를 일궈낸 그 동력은 무엇이었을까? 어두운 터널을 또 통과하고 성공한 K 경영인의 산 증인으로 거듭나기까지 그는 어떤 관점으로 일과 사업을 바라봤을까? 강태선 회장은 자신을 산무의 경영자라고 또 말한다. 시장, 상품, 소비자가 없는 상황에서 첫 사업을 시작했고 등산용품이라고는 미군 용품을 개조한 엉성한 짝이 없는 물건을 팔던 시절에 국산 장비를 만들어서 동대문 체육사 그 골목 사장님들과 안면을 트며 전국구 도매상으로 성장한 것이다. 블랙야크가 중국을 넘어 아웃도어 그 본고장인 유럽의 첫 깃발을 꽂을 때도 강태선 회장은 국제 산악인들이 국산 장비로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날을 또 꿈꾸며 길 없는 길을 또 개척했다. 경영이라고 하는 큰 뜻을 품었다면 내가 몰두할 수 있는 일을 펼쳐야 합니다. 그래야만 죽음의 계곡에 이르러서도 생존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세기 동안 블랙야크를 대한민국 아웃도어 브랜드의 자존심으로 키워낸 그 비결입니다. 혹시 힘든 일을 눈앞에 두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은가? 기회를 놓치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서 초조한가? 그렇다면은 그 강태선 회장의 질문을 되새겨보기 바란다. 당신은 가슴 뛰는 나만의 일을 찾는 그 창조자인가? 남들이 다 하는 일에 시간과 자본을 쓰고 있는 겁쟁이인가? 1997년 봄 제가 이끄는 합동 원정대에서 네팔인 셀파가 빙하의 그 갈라진 틈에 빠져서 절명하고 말았을 때 구조 헬기를 기다리는 동안 시신이 머물 것은 저의 2인용 텐트밖에 없었습니다. 온몸에 경련이 일어 탈진한 상태로 5일간 그 시신과 함께 누워 있자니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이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저는 인간이든 기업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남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살아있는 한 못해낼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블랙야크를 50여 년간 일궈낸 그 비결입니다. 네.